여러분 안녕하세요, 도비입니다. 네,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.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. 송풍기 송풍량 이제 이백 cubic meter per minute, 그리고 전압 이제 백이십 밀리 수주 밀리미터, 그리고 송풍기 효율이 팔십 퍼센트일 때 송풍기 동력을 구하래요. 자, 송풍기 동력의 공식은 이겁니다. 육천백이십 곱하기 효율 분의 송풍량 곱하기 유효 압력 곱하기 여유율입니다. 그래서 이제 값 대입하면 되죠. 단위들은 다 고정시켜야 되는 것이죠. 네, 그러면 이제 Q 몇이죠? 이백이죠. 그리고 유효 압력 하나밖에 없죠? 백이십이죠. 여유율, 여유율 없죠 문제. 근데 이제 이걸 보셔야죠. 여유율이 없으면 일입니다. 네, 기본적으로. 그런 다음에 육천백이십 곱하기 효율 팔십이니까 영 점 팔 하면은 사 점 구 킬로와트가 되는 것이죠. 여러분들은 이 공식 외우시고 이제 요런 것들도 아시면 좋겠습니다.